어? 뭐야 미친! 안돼! 야, 곡괭이로 잡을 수 있겠는데? <laughs> 한번 올라가 볼까? 이거 어떻게 날라가? 죄송한데 이거 쓰는 법 모르는데요? 잠깐만요. 저 이거 아직 안 써봤거든요? 뭐야? 그럼 바로 날아가는데? 아! 어머. 아이고, 형아! 형아, 형아, 형아! 예. 내가 원래 원했던 게, 저기 아까 방금 그 자리에 갔을 때 저 건물이 하나 있어요. 그 건물에서 숨으면은 제가 그 건물에 딱 붙어서 창문 사이로 총을 갈기거든요? 그러면은 내가 그 건물 위로 올라가면은 걔가 결국 붙을 거 아니에요? 붙어서 총을 쏠 거고, 그럼 나는 걔 위에 올라가기 좀 더 쉬워지고. 나는 그 생각을 하고 왔는데, 일단 근데 좀 다른 각이 보였죠? 저희에겐 수류탄이 있다. 이거 기절시키는 거래. 10초 안에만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. 기절시키고 10초 안에 올라가기. 싹 가능. 올라가서 우리가 할 일은 4번 키 눌러서 곡괭이로 바스티온을 채굴한다. 바스티온 머리에 짚라인 설치 안 되겠지? 오? 바스티온, 바스티온. 나 없쇼, 나 없쇼, 나 없쇼. 나 없쇼. 나 없쇼, 나 없쇼. 나 아니야. 나 레이더 아니다. 나 아크다. 나 레이더 아니다. 오케이. 자, 이제 나 레이더도 한번 해야 합니다. Hey! Hey! Come on, come on! 호이!
오우, 씨. 이게 바로 터져. 설치. 오, 됨! 뚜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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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. 뚜까. 오, 안 돼! 좆됨무. 나 없다. 연이 없다. 연이 없다. 연이 없다. 연이 없다. <laughs> 연이 있다, 이 새끼야. 저 없어요. 까꿍. 야, 내가 네 앞에서 이렇게 알짱거릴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여기 있다. 없다. <laughs> 아무것도 못하죠? 어리석은 녀석. 아씨, 어떡하지? 저 드론만 아니면 어떻게 되겠는데. 아, 권총 하나 있었어야 돼. 뭐라도 있었어야 돼. 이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저 드론 때문에 거슬려서 아무것도 못하네. 너 일로 들어와봐, 씨. 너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들어와봐. 들어와. 놀러 와봐. 새끼야. 어이씨, 너무 높아. 어, 뭐야, 미친. 안 돼! 엄마. 엄마, 저 희망을 봤어요. 다리 1.4 하면 부서져서 주저앉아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. 자, 둘 다 연기 나요. 오케이, 다리 한 짝 더. 오케이, 다리 두 짝 더. 닌 뒤졌다. 너 딱대, 이 새끼야. 내가 아주 개똥으로 보였지?
아, 야, 형! 형! 형, 그 상태로 기어가기 있어요? 형, 그 상태로 기어가기 있어요, 진짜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이리 온? 랄랄라. 오케이, 랄랄랄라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오케이, 너 이제 못 움직이지? 나 총알 4발 남았는데? 뭐야? 딱대, 이 새끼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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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르장머리 없어, 어? 버르장머리 없이 어딜 감히. 인간, 안 돼, 안 돼! 제가 죄송해요! 형, 제가 죄송해요! 도망쳐! 으차! 성격 안 좋은 거 봐. 너 여자친구 없지? 이렇게, 아니, 다리가 좀 남아서 그런가? 너 마지막 남은 다리까지 내가 압수할게. 좀만 더, 좀만 더. 저 다리 아닌데? 저 다리 아닌데? 다른 다리. 그래, 그 다리, 그 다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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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잘 온다, 잘 온다. 좆된무! 총알이 부족하다. 뭐 어쩔 수 없죠. 한 번 더 도전하는 수밖에. 핫! 차! 으차! 차! 으차! 으차! 견뎌! 자. 안 돼, 안 돼. 으! 아! <laughs> 아, 거의 다 했는데. 우와, 잠깐만! 씨. 아니, 야, 이거 뚫리는 거였어? 바리케이트? 아, 제발. 바스티온 근처로 떨어졌으면 좋겠고, 바스티온이 탈출구랑 멀었으면 좋겠고, 그러니까 탈출구 이제 그 엔드 나는 거 쪽엔 안 있었으면 좋겠다. 오, 씨. 오, 됨! 어? 바스티온 총 쏜다. 그러면 안 되는데. 바스티온한테 걸린 애가 있다는 건 바스티온 근처에 사람이 있다는 거죠? 근데 너무 안 좋은 소식인데요?
빨간불 떴는데? 쟤 걸렸어. 아씨, 아드 먹기 싫은데. 이놈 새끼야! 내 거야, 이거!
10 minutes to get out of there. I repeat, 10 minutes.
아, 저렇게 멀리, 멀리 있으면 안 되는데. 어우, 시끄러워. 자, 아주 깔끔하죠? 야, 잠깐만요. 어우, 시끄러워. 8.
야야야. 이거 한번 숨었다가. 자, 됐습니다. 까볼까요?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좀만 뒤로 가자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오, 하나, 둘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. 아이씨, 이 정도면 끝날 때 되지 않았냐? 으이차, 으이차, 으이차. 오오오, 빨리 돌리기 없기. 오, 뭐야? 저게 이게 왜 부서져요? 이것도 부서지는 거였어요? 아, 주사기 하나 더 꽂고. <laughs> 다리 잘려서 아무것도 못한대요. 자, 좌우 컨트롤 잘해야 돼요. 아, 불 나는데? 오케이! 카또! 아, 곡괭이로 잡기 성공! 자, 성공했습니다. 오, 잠깐만! 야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! 오씨. 와. 아, 몇 딜 넣었나 볼까? 자, 시작해볼까요? 처음에 사람. 와, 그냥 풀피. 오, 보갑. 맞아, 보갑이었죠? 풀피 되게 여유롭게 깠고요. 얘 바스티온이랑 놀다가. 그리고, 아, 내가 맞은 데미지. 또 맞았어? 그리고 치유했고. 와, 1740딜 중에 1115딜이 곡괭이고요. 아, 다리가 딜이 얼마 안 되네. 다리가 625딜밖에 안 돼요. 다리 딜은 생각보다 얼마 안 된다. 몸통이 진국이었네.